좋습니다. 우리 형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우리 형님의 소중하고 멋진 계정은 요정 캐릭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 아, 분명 엘가가 있어. 엘가가 있는데 영웅 변신이야. 엘가가 있는데 영웅 변신이야. 어, 이 부분 우리가 이따가 좀 봐봐야 되지 않을까? 왜 엘가가 있는데 영웅 변신이 있는지 장비를 한번 볼까? 근데 우리 형님께서 궁금하신 게 중립에서 있는데 다이아를 사용 방향, 앞으로 다이아를 모으고 있는데 장비를 좀 어디를 맞추면 좋을지 라고 말씀하신 것 같고, 어, 리니 초보라서 어떤 걸 상담받아야 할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저한테 그냥 한번 어떤 게 부족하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면 좋을지 좀 한번 봐달라고 하십니다. 볼까요? 장비 한번 보게 되면은 칠짜리 파괴장이야. 우리 형도 칠짜리 파장을 끼고 있어. 내가 앞에 말했지. 은병 앞에 봤지? 가능하면 흑왕공을 끼세요. 흑왕공을 끼시고, 그리고 사짜리 기사단 장비 네 개를 착용하고 계시는데 망토까지 기사단 망토를 착용하고 계십니다. 내가 저번 이틀 전인가 방송할 땐가 말한 거 있어. 자, 기사단 망토 영웅이니까 어? 오, 좋아 보이는데 이럴 수 있거든요. 음? 자, 마방만 비교해줄게. 마방만. 자, 칠짜리 마방 비교 눌러볼게요. 방어 축복이 떨어지지. 근데 무려 마방이 육 차이가 납니다. 어, 육 차이가 나. 마방도 중요하고 물리방어력도 중요한 우리 형님 스펙 같은데, 기사단 망토가 영웅색이라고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닙니다. 당연히 축복하면 축복 세공도 데미지 리덕션 물리방어력 바람 속성 저항도 붙죠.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볼 수 있습니다. 망토가, 기사단 망토가 축복 부여랑 축복 세공까지 하면 나쁘지 않지. 그거는 칠 마망에 비해서는. 그런데 일반템이랑 비교해도 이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우리 형님께서 앞으로 다이아를 모은다? 어디로 써야 된다? 그러면은 망토 쪽은 영웅만 바꿔줘도 이 지금 기사단 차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비교를 해보자고. 은날 무려 엠피 회복틱이 육이나 올라가요. 마방이 무려 이가 더 올라가요. 원거리 치명타가 삼이 올라갑니다. 마법 치명타, 의미 없지만 이렇게나 올라갑니다. 벌써 이 정도의 스펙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그러면은 이건 할 수 있지. 우리 형님께서 다이아를 모으면은 망토만 바꿔줘도 굉장한 spec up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참 아쉽습니다. 우리 형님께서 흑왕궁 매물이 없다는데, 그러면은 그럼 우리 형님은 내가 볼 땐 다이아를 굉장히 잘 모으고 계신 것 같아. 다이아를 얼마나 잘 모으고 계신지 제가 이따가 모여, 보여드리겠는데, 그러면 형님은 한 번에 그냥 칠짜리 어? 전설로 가버리자.
형님은 그냥 전설 무기 칠짜리로 바로 가버립시다. 전설 알로. 그게 맞는 것 같아. 다이아를 너무 꼼꼼하게 잘 모으고 계십니다. 자, 각반도 잘 착용하고 계시고요. 자, 고대 명군 가던은 나중에 좀 모아서 질러보는 게 좋지. 어. 컬레고 해야 되고 본장비도 다 해야 되죠. 근데 일단은 본장비를 내가 조금 몇 개를 맞춰놓고 하면은 장비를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장비를 맞춰주는 게 좋긴 합니다. 자, 악세를 보게 되면요. 지금 신서버입니다. 육짜리 민첩의 티셔츠, 육짜리 민첩의 경갑. 어. 아, 신서버라 비싸죠. 근데 우리 형님께서 다이아를 진짜 잘 먹으셔. 이따 보여드릴게. 오짜리 불기에다가 오짜리 검기 각각 축입니다. 육짜리 아레나 벨트, 오짜리 고대 목걸이, 사짜리 스내퍼 용사 반지, 삼짜리 스내퍼 성장 반지, 멸마의 반지에다가 빛나는 방어의 반지, 일짜리 망자의 팔찌, 삼 민첩의 룬, 이짜리 성장의 룬, 오짜리 회복의 인장, 오짜리 수호의 인장. 자, 일단 다른 거 장비는 너무 비싸니까 기사단을 그대로 낍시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아까부터 궁금했던 게 뭐다? 변신이 왜 영웅일까? 엘가가 있는데, 엘가는 솔직히 이거 너무 잘 뜬 거야. 합성해서 떴겠죠. 일단 스킬 먼저 보자. 변신을 보기 전에. 스킬은 엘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전설이 무려 여섯 개 다 있습니다. 사실 이거 elemental shield 없다 생각하고 풀 전수라 봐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어, 칠짜리 영웅도, 영웅도 일곱 개인데 사실 필요한 건 어느 정도 다 갖춰져 있다 보면 되겠죠. 형님께서 물이랑 땅이 아니고, 아, 바람이랑 땅이 아니고 바람이랑 물을 쓰시네요. 그렇게 이미 우리 형님께서 정말 전설 두 개 딱 해서 합성해서 엘가 잘 뛰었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엘가를 뒤에 끌고 다니잖아. 신섭에서는 뭐다? 세 보여. 딱 들어가면은 어? 굉장히 세 보이네? 라는 느낌이 들죠. 아, 신, 우리의 그 요정은 무조건 물바람이 아니고 조금 내가 몸빵이 약하면은 물 땅으로 가셔도 됩니다. 어, 내가 좀 몸빵이 약하다 하면은. 자, 변신 같은 경우 보게 되면요. 아, 진짜 우리 형님께서 전설이 아직 안 나오셨네요. 실패력이 구월 십칠일에 있습니다. 지금 한 번 더 도전이 가능하지만은 이거 무조건 일억 지나고 나서 도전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번에 달지를 뽑으실지 드슬을 뽑을지 고민되시겠지만은 꼭 나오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영변 제일알이 되셨어요. 그렇죠. 전설 데몬 나오셨고요. 영웅 열아홉 개. 어, 이거 가능하면은 형님 이거 스킬 각성 아직 안 돼, 하, 모으고 계시겠지? 스킬 각성 하시면은 꼭 탐험 보내셔, 보내셔서 꼭 좋은 거 얻으시길 바랄게요. 다섯 개만 더 모시면 되겠네요. 좀만 더 고생해주세요. 성물 같은 경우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나그바스 각성해서 탐험을 보내는 게 맞아요, 사실. 그래야 형님께서 어, 가져오는 게 다릅니다. 이제 컬렉션 분들. 그러면 이제 우리 형님께서 궁금해 하실 거야. 신서버에서 거래소에서 얼마나 되길래 리세 장인이 저런 얘기를 할까? 거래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거래소 들어가서 일단 보자. 아, 무기가 오시장군밖에 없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사기야. 이거 말도 안 돼. 너무 비싸. 음, 너무 비싸.
무기, 활. 아, 악몽의 장군이 없네. 진짜 신섭은, 아니 신섭에 솔직히 지금 인원 많이 빠지죠 형님들. 신섭에 지금 아이템이 너무 안 풀리는 것 같아. 안 풀려도 너무 더디게 풀려. 아, 이게 풀렸으면 좋겠는데 참 이게 아쉽습니다. 어. 자, 거울에서 한번 보여드릴게. 우리 형님이 얼마나 잘 파시고 계시고 정산 내역. 일단 정산 내역이 얼마냐, 제 못생긴 얼굴 치워보겠습니다. 일만 사천팔백육십 다이아입니다. 이게 한 달 기준으로만 나옵니다 형님들. 한 달 기준으로 구월 십이일부터 구월 이십육일. 야, 이거 한 달도 안 됐네. 어. 전설을 하는 가성비는 악장이 갑이죠. 아, 그쵸. 악장 좋죠. 야, 보세요 형님들. 아무리 신섭이라고 해도 구월 십이일부터 구월 이십육일까지 판매된 게 일만 사천팔백육십 다이아. 근데 여기서 노, 놀라지 마. 여기서 놀라지 마. 어? 아직 정산을 안 한 게 구천팔백일 다이아. 구월 이십칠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구천팔백일 다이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야, 이건 우리 형님 이제 부캐릭 부계정까지 키우는 거지. 열심히 부계정까지 키워서 다 넘기고 하는 거지. 다 보입니다. 모으고 있는 게. 이 정도로 잘 모으고 계세요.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와, 이 정도는 돼야 내가 와 깜짝 놀란다 이러죠. 정말 열심히 잘하고 계시고요. 신섭에서 뭐 다이아버리 구섭보단 잘 되겠지. 근데 이 정도까지 한다? 형님 칭찬합니다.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형님. 너무 잘하고 계세요. 너무 잘하고 계셔. 아주 훌륭합니다. 제티야 일로 와봐. 자, 일단 우리 형님께서 컬렉션을 앞으로 조금 더 쉽게 채울 수 있는 방향이 있는가 보겠습니다. 아마 우리 형님께서는 지금 힘쪽 그걸 아무것도 안 걷는 거 보니까 앞으로 원거리로만 가겠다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원거리 데미지 있는 부분에서 조금 쉬운 부분이 잘 체크되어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반 부분에서 너무 체크 잘 돼 있고요. 어, 당연히 알비노 좀 힘들지만은 그래도 알비노 열심히 우리 형님께서 달성해 가고 계십니다. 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고급 쪽에서 보면요, 고급 쪽도 뭐 마법인형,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마법인형 잘 도셔야 됩니다. 실현 같은 경우는 다, 당연히 알고 계시겠죠. 본캐로 하나 충당 안 됩니다. 부캐릭도 실현 던전 같이 돌아줘야 이게 언젠가는 채워지거든요, 형님. 그러니까 부캐릭 활용도 잘하시길 바라겠고요. 희귀 부분도 보겠습니다. 희귀 부분 보게 되면요, 어, 아까 말한 부캐가 실현 던전을 돌리면은 마족의 활도 제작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부캐, 요즘은 본캐릭만 하는 시대가 아니야. 부캐릭까지 같이 해주는 게 맞습니다. 쭉 내려보면은, 어, 아, 이게 어려운데 그래도 즐겨찾기 해놓자. 이거 너무 잘해주셨네. 이것도 너무 잘해주셨어. 봅시다. 쭉쭉 내려보면은 이것도 하시고 형님, 이거 어렵지 않아요. 이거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쭉 내려보면 어, 부캐릭 좀 활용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형님. 앞으로 좀 많이 모으셔야지. 이것도 오림 일기장에서 잘 나옵니다. 어? 오림 일기장.
쭉 내려보시면 어, 이거 잘하고 계시고, 원명도 한번 봅시다. 잘 키우고 계신데요, 은배 형님. 어, 생각 이상으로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쭉 보면은 일반도 너무 잘하고 계시고, 즐겨찾기도 잘해두셨고, 음. 이거 하나도 못 지우셨네? 타명 마법이 안 나오신가? 실현 주화도 일반이 없다. 음. 고급 보자. 음, 너무 잘하고 계셔. 음, 이것도 잘해두셨고, 이거만 잘 먹으면 돼요, 형님. 자벨린. 이게 광전사 뇌신한테 나오거든요, 자벨린이. 이거는 그러면은 뇌신이랑 자, 광전을 부캐로 하나 키워야죠. 근데 뇌신이 나을 겁니다. 어? 어, 이것도 잘하고 계시고, 어, 너무 잘하고 계시다, 형님. 오, 상, 생각 이상이야, 은배 형님. 어, 은배 형님께서 약간, 아이고, 좀, 카톡을, 아우, 약간 자신감 없게 보내셔서, 어, 많이 답답하신가 했는데, 너무 잘하고 계세요. 어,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십니다. 각인도 잘하고 계시고, 음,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 이거 좀 빠진 것만 내가 등록해 놓을게, 형님. 빠진 것만. 음, 오케이, 여기까지만. 일단은 우리 은병이 거 봤는데 신섭 요정치고 너무 잘하고 계시고, 또 요정 리부트 좀 다들 요정 리부트라고 기대하고 있으니까 요정 리부트까지 한 번 더 기대해보는 것도 좋은 방향일 것 같습니다. 지금 다이아도 너무 잘 모으고 계시니까 너무 왔다 갔다 맞추지 마시고 딱 한 가지 목표만 잡고 장비를 맞춰주면은 우리 형님께서 좀 더 spec up 많이 하시고 굉장히 강해지실 것 같고요. 망토 부분은 근데 조금 바꿀 필요가 있긴 합니다. 근데 망토 부분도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으면은 최대한 저렴하게 구해보세요. 왜냐면은 신서버이기 때문에 전설이 좀 비싸죠. 비싸니까 그 부분도 챙기시면 될 것 같고, 부캐릭들 좀 많이 키우셔서 뭐 실현 던전이나 오름의 파티 던전 열심히 도셔서 그 부분 컬렉 채우시면은 어, 형님께서 원뎀이나 오명 더 올라가실 거고, 그리고 제가 요정도 말씀드렸죠. 요정이 망, 물방이랑 마방 중요합니다. 몹을 그냥 와서 막 잡는 게 아니고, 몹을 멀리서 오기 전에 잡는 게 아니고, 요즘은 광역시대로 다가오기 때문에 물리방어이랑 마방까지 좀 채워야 된다. 좀 이렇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번에 꼭 전설 변신 뜨시길 바라겠고요. 전설 변신 떠서 우리 형님도 한 번 더 spec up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은배 형님 여러가지 말씀드렸는데 결정한 일은 형님이 하시겠지만은 또 하시다가 혹시 궁금하시거나 막힌 부분 있으면 저에게 또 한번 채팅 오셔서 편하게 채팅 잡아주세요, 형님. 또 멋지고 소중한 계정 보이셔서 너무 감사합니다.